오, 사, 삼, 이, 일.
시, 어제 파티 팔 중 봤어요, 참고로.
아, 공마 찍을걸. 엉덩이 못 따라가겠네.
나 수술이나 찍을 거랬다.
어, 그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네.
아니요, 피해 안 살 거야. 근데 뭐 쓸 거 있으면은 하나씩 썰어두는 건 괜찮겠다. 딱 하나 정도? 더도 말고 하나.
콜리가 너무
산불 등장.
지금 여기 포탈 같은 거 있잖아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이 친구 포탈이 이제 이따가는 엑스트라 바톤이 되거든요.
이 단계.
와, 촉수.
보스를
아,
괜찮아.
이동시키세요.
괜찮아. 이렇게.
전발 내줘요. 헤드님 전발 좀 해줄게요. 좀 멀 거예요, 이거. 전발. 완전 반대거든요. 감사해요. 힘든 부활이었는데.
좀 더 올려주시고, 바닥을. 오케이, 좋습니다. 막혔어요.
벽 말씀드릴게요. 벽 또 오거든요. 벽 한번 봐야 돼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직은 아닌데 한번 봐봐. 이제 슬슬 와요. 어디야? 우리네요. 본진 쪽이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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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안 좋다. 본진 좀 뒤로 빼자. 아, 나 맞겠다.
알아서 피해봐요, 일단.
아, 오케이. 나 안 죽었으면 됐다.
공포 와요. 공포 오니까 지금 일단 만피 채울게요. 만피 빠르게 채워요. 바닥 막지 마요. 지금 만피 채워야 되는 상황이니까. 선배님 해제. 제가 해제할게요. 해제했고 제재 올렸습니다. 요거 그냥 그대로 유지할게요.
삼 단계.
일, 일 특임, 일 특임.
일 특이 만피 채워요. 흑마들, 흑마 채, 흑마 만피 빨리. 흑마 피 좀 더럽겠어요. 다음에 조금만 더 빨리 할게요.
보스를 이동시키세요.
폭주바닥 확인. 이번 쿨기 좀 아껴놔요. 다음 실드 벗길 때 쓰게. 동글쟁이 이동. 오케이, 좋습니다.
신축.
야, 이거 어글 잡아갈게요, 제가 이거.
보통님 흡선 좀 부탁드릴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머리. 옆에, 옆에 안전해, 여기. 냄드랑 있으면 안전해.
맞아.
이특임, 이특임 들어가. 이특임, 이특임 빼고 다 나와.
해, 해제 준비.
블랙온 heal up 준비. 해제하고 블랙온 heal up.
평온 올려주십시오. 중첩 봅니다.
블러드 좋았고. 다음 블러드 하나 더 올려줘.
내가, 아, 예.
뒤로 나가시고.
자, 요번엔 공포 좀 옵니다. 어우씨. 제집 올려요. 공포 오니까 지금.
한 번 없다, 야.
순배님 그건 때려요, 지금.
자바평 해제.
안 하려고요.
오케이. 지금 여기 있는 거 들어갈 거거든요. 일로 오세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들어갈 거 다 들어. 하나, 둘, 셋, 클릭.
경로에서 빠지세요.
수를 이동시키세요.
들어와요. 네임드 쪽이었어. 아까 방금.
소환사, 소환사 점사해. 문체바닥 반대다. 북탱 반대요. 반대요. 달, 우린 달려야 돼. 올라.
공부님 흡선 좀 부탁드릴게요. 여 그냥.
공포 소환사 다 잡고 와요.
마나 탐 좀 해야 되겠대요.
눈 섞어주고, 나 눈 섞어줘. 나나 죽탱님이나.
힐러 마나 빨람 여예요. 지금 힐할 거 여 없는 것 같아. 여가 제일 없어.
자, 동글징 와서 다음 엑스트라바 눌러. 이거. 여기 눌러 와. 동글징으로 와. 눌러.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라 하거든요. 눈 위치 어디야? 우리 본진 본진.
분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흰머리 한 번만 돌, 확인하시고. 갠생기 있으면은 도발 한 번만 해주세요. 저 많이 부족하네요, 지금. 쿨기 털어, 여기다.
희축 달람 요청해. 나 넣어줄게.
나 줘, 나 줘, 나 줘.
오케이 넣었어.
북한.
쉴드요. 벗겨. 벗겨지겠네 이거.
벗겨져, 벗겨져. 백 퍼센트 벗겨져, 이거. 이렇게 전상적으로 왔으면 벗겨. 공포증 해제 준비.
heal up하고 지금 해제 하나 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더럽거든요. 쭉 뺄게요.
해제하지 마요 지금. 아 뭐지? 뭐가 또 반피 날라왔지 이거?
한 번 더 들어가야 되거든.
수호. 큰쫄 등장.
어, 왜, 왜, 왜.
쫄라왔어요. 눈속 넣어주려면 눈속 넣어줘.
튀김 한 번 더 들어가자. 위험하다. 이쪽으로 템 하나, 둘, 셋, 고.
보스를 이동시키세요.
출바닥 있어. 저기 반대로.
아 오숙을 넣어줘야 되나? 오숙 넣어줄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벽 봐요, 벽 봐요.
웃음.
벽! 벽 봐요.
별징 위험하다, 별징, 별징.
들어오세요 특임. 지금 힐 안 들어간 사람 몇 명 있는데. 아
이거 동글징 오세요. 동글징 타서 나갈 거거든요. 나와도 돼요. 다 나와, 동글징. 다 나와가지고 뒤 밀어. 그냥 냄새 맞춰. 냄새 존나 밀어.
블러드 아까 한 번 더 쳐줬나? 아 쳐줬네. 됐다. 흡선 넣어주실래요 고트님?
광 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이거 빨리 밀려고 이거 한 거니까 지금. 이것만 벗기면 끝이거든.
아 나 딜해야겠다.
쿨기 다 털어. 물약이랑 물약 쿨기 다 털어. 공포증 해제 한번 더 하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뺄, 뺄게 이거.
아 빨리 해야 되는데 딜 부족해요. 평온 올려주고 해제 때려요 지금 저거.
동상 해제. 머리 조심해. 본진 똥꼬 좀 해. 머리. 본진 가운데.
어우 씨.
도발, 도발 한번.
큰쫄 등장.
이 상란 잠깐 들어가도 되니까 들어갈 사람 좀 들어가 봐요. 괜찮아. 오 초 동안 올라가 있으면 상란이거든?
저 바닥에, 바닥에 눈깔에 올라가시면 돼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네임드 딜 해봐요. 그 딜 뻥 오진다 카던데. 예한님 포축. 어글 튀었어요? 좀 잡아줘. 예한님한테 튀었어. 뭔지 몰라도. 어, 갑자기. 아, 그거 맞나? 촉수? 뭔가
밀어요.
희축. 제 집 될까요? 아, 아, 마격차, 마격차, 마격차. 오케이, 오케이. 아, 캠, 실화가.